사전투표율 34.74%로 마감. 지지하는 후보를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전국 유권자 4,439만 명 중 1,542만 명이 참여. 하지만 지난 대선 36.93%보다는 2.19%포인트 낮았습니다. 왜일까요? 이번 사전투표는 목금 평일에 치러졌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으로 대선이 6월 3일로 앞당겨지면서 선거법에 따라 사전투표도 평일로 정해진 것. 지역별로는 차이가 극명했습니다. 전남 56.5%, 광주 전북도 50% 이상. 반면 대구 25.6%, 부산 경북도 30%대 초반에 그쳤습니다. 그 이유는 호남은 정권 심판론, 영남은 부정선거 음모론 때문이라는 분석. 국민의힘 지지층이 많은 영남 지역에선 사전투표가 조작될 수 있다는 주장에 따라 본투표에 나서겠다는 여론이 적지 않았습니다. 본투표는 6월 3일 오전 6시에서 오후 8시. 당신의 투표권 행사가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니다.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.